지금 좌진의 한해포가 우진의 하-, 초해상을 지금 걸고 있는 모습인데 상을 퇴각시키나요? 네, 퇴각했습니다. 지금 퇴각함으로 인해 가지고 중앙상이 길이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상이 우진으로 빠지면서 이 초의 포를 위협했을 때 초에서 막기가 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포가 이탈하게 되면 이쪽 면줄에 있는 포가 이미 침투한 한해상에 의해서 제압을 당하게 되거든요.
네.
일단 긴상 떠 보이고요. 초에서는 한에서 긴상이 뜨면 초에서는 마가 벽을 막으면서 상의 벽을 막으면서 대응을 해줄 수 있는데, 그렇죠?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셋.
포가 이탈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사줄에 포가 이탈하면 뒷공간에 포가 제압당하죠. 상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포가 이탈하는 것보다는 마로 한번 막아, 벽, 상의 벽을 막아볼 수 있는데, 마가 막게 되면 다 오선에 있는 좌진에 있는 포가 다시 우진으로 배치하면서 마를 위협하게 되면 또 마가 이탈해야 될 거고, 결과적으로는 마가 이탈하게 되면 또 상, 포가 어차피 상포된 되는 거거든요.
네.
어려운 순간 채희종 선수 위기예요.
채희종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위기입니다.
하나, 둘, 셋,
위기.
긴장한 기색이 역력하죠?
넷.
홍봉일 선수 일 점 영 덤점수만 앞서가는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 급소를 찔렀어요.
네.
포가병을 잡으러 가는데요. 저렇게 되면은 이 우진 쪽에 있는 한해상으로 좌사줄에 있는 포를 타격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깔끔하게 병도 보호하고요. 아, 지금 포를 넘기나요? 저거 무슨 수죠? 병을 죽이겠다는 뜻인가요? 아, 노림수가 있네요. 노림수가 있어요.
어떤 거죠? 네.
지금 만약에 포가요, 병을 취하게 되면은요,
네.
이 지금 넘어간 중포 있지 않습니까? 중포가 우사줄로 가서 장군 칩니다. 아, 병 취하면 당하는데요?
채희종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러면 사로, 그렇죠.
하나, 둘,
병을 취하나요? 노림수 걸립니다.
넷.
아, 채희종 선수.
아.
아, 지금 저렇게 되면은요, 좌진 쪽에 있는 한해포가 넘겨서 장군이고요.
네.
사로 받게 되면은 포가 앞으로 넘어서 사선에서 장군을 치게 되면은 우사, 우변에 있는 초의 마가 포에 의해서 제압당하게 되거든요.
네.
아, 수 걸렸어요. 홍봉일 선수 노림수 시도했는데 일단 채희종 선수 덫에 걸렸습니다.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과감하게 중포 넘어가면서 우사줄 장군 예상하는데요.
하나, 둘.
아, 그 장을 안 쳤네요.
어.
안 쳤어요. 아, 장군 쳤으면 좋았는데.
네.
상포도 나쁜 건 아니지만
노림수가 아니었던 걸까요?
노림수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아, 좋았습니다. 상포대. 아, 지금 어차피 상이 갇혀있기 때문에 그래도 빨리 제압하고 넘겨가는 장군에,
네.
아, 지금 궁을 다시 궁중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중포 넘어가서 장군 치면은 궁중포, 궁중으로 이제 궁이 들어가겠죠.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네. 좋은 기회를 놓쳤네요.
넷.
그렇습니다. 지금 나쁜 건 아닌데요.
네.
아, 지금 포로 한번 달래보고요. 홍봉일 선수 좋은 기회가 왔었는데 최선에서보다는 차선으로 간 느낌이라고 할까요?
음. 그래도 기물점 수상 우위에 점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대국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십팔 점 오 점 대 이십오 점이죠.
네.
삼 점 오 점 앞선 가운데 있는데 일단은 궁이 도는 거죠. 한해 면줄에 있는 포가 면으로 가면은 궁이 돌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돌아줘야 됩니다.
네. 채희종 선수는 계속 머리가 복잡한가 봐요. 아까부터 머리를 만지고 있는데 얼굴도 좀 표정도 처음보다 많이 안 좋아졌고요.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대국이 많이 힘들죠 지금.
네.
일곱, 여덟, 아홉.
사람의 마음이 얼굴에 표현되듯이 대국자는 이 판세가 또 그 사람의 어떤 제스처라든지 낯빛에 어느 정도 드러난다고 하는 거죠.
그죠? 네.
하지만 무서운 건 뭡니까? 포커페이스. 예, 그런 것들이 또 한 단계 또 그 뭐라 그럴까요?
음.
고수들도 포커페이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신의 어떠한 감정을 숨기는 그런 전략.
전 경기에서 제가 느끼기에는 정국봉 선수가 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수 이상의 다른 또 모습을 보여줬었죠.
기분이 좋을 뻔했는데도 굉장히 차분한 대응을 했던 정국봉 선수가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그렇습니다. 다시 형태 잡아가고 있는 홍봉일 선수. 아직 채희종 선수 희망은 있어요. 지금 우변 쪽에 마가 제압당하는 순간이었는데 그 마가 제압당했으면 아찔했거든요.
네.
역전 포인트가 없어요.
음. 네.
지금 삼 점 오 점 지고 있긴 한데요. 충분히 만회가 어느 정도 가능한 희망은 있어요. 왜냐하면 마가, 마와 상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 네.
그럼 저희들이 공격을 어떻게 갖고 와야 되냐? 지금 삼 점 오 점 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사 점을 만회해야지 점수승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채희종 선수 작전을 잘 짜야 되는데요.
네.
상포대를 유도하는 작전, 사 점 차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작전이 있고요.
네네네.
어, 상대의 그 상을 제압하는 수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움직여 봐야 되고요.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마포대는 언제든지 작전을 짜면 강행, 강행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마포대를 한다고 해서 역전이 안 되죠.
음.
이 점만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소 다른 곳에서 이 점 이상을 만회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마포대를 강행하는 전략으로 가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점수승의 희망은 있지만 완승의 희망은 아예 없는 건가요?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일단 지금은
네.
하나,
완승을 목표로 하는 것보다는요, 점수승만 해도 팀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완승을 하기 위해서는 또 뭐 기회가 온다면은 완승각으로 갈 수도 있지만 무리하게 이제 완승각을 만들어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네. 이 경기가 아무래도 팀의 그런 탈락을 결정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두 선수가 계속 시간을 오래 쓰면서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지금 우사줄에 있는 마도 기물 점수 여유가 있다면, 그렇죠. 떴을 때 지금 A와 B가 걸렸지 않습니까? 포가 걸렸고 병이 걸렸습니다. 그럼 병이 올라가면은 일단 병을 살릴 수가 있고요. 마포대는 선택인데 마포대를 한다고 해서 점수상 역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말을 살-, 마포대를 하면 안 됩니다.
네.
많은 더 수를 많, 많은 살려두면서 움직이면서 다른 부분에 손실을 가하고, 가한 이후에 이 점 차이로 이제 이 점 안에서 어떤 그 오차 범위가 줄었을 때 바로 마로 이제 포를 타격하는
네. 음.
채희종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수순으로 이어져야 되거든요. 지금은 점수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역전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마로 포를 타격하는 거는 지금 안 되고요.
넷, 다섯.
상대로 빠지면서 응수타진. 좌진 쪽에 있는 한해포 지금 중포로 놨는데 중사를 지금 사를 지금 같은 선상에 놔가지고 좌우 이동이 굉장히 불편하게 돼 있습니다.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저 부분도 해소를 해줘야 됩니다.
하나,
기포로 전환을 한다든지
셋,
네.
또는 살을 좀 하나, 다리를 하나로 만들어 가지고 좌측 우진, 그렇죠.
다섯, 일곱, 여덟.
만들어서 움직인다든지 뭔가 이제 포의 활로를 열어줘야죠.
음.
네, 채희종 선수 중반전 이후에 그래도 나름대로 선전을 해줬는데, 아, 홍봉일 선수 날카로웠어요. 어떻게 막 포가 넘어오면서 상과 말을 쫓아내면서 수를 연계해서 만들어냈다는 부분 너무 좋았고요.
네.
다만 아쉬운 부분은 초에 말을 쉽게 제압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놓쳤다는 거, 그게 좀 아쉬움이 하게 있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졸 올라가죠? 채희종 선수. 자, 졸병대. 홍봉일 선수는 졸병대를 해주는 게 좋아요.
네.
최대한 졸병대를 해서 기물상세를 이동해서 역전을 만들어내지 않는, 점수의 역전을 만들어내지 않는 형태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음. 그쵸.
졸이 올라가나요? 아, 일단 하나 올라갑니다.
음. 네.
채희종 선수 좌진 쪽에 졸 하나 스탠바이 해놓고 수비를 하는 역할을 해놓고요. 일단 하나 딱 올라가는 겁니다.
네.
지금
네.
올라가서 졸포대가 된다든지 뭔가 이제 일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네.
좌진 쪽에 하나의 진영으로 침투하는 졸. 마지막 희망이 될지도 몰라요.
네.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만약에 홍봉일 선수가 이긴다면 완승을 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점수승할 것 같아요?
지금 점수 차이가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넷, 다섯, 여섯.
덤점수 빼면은 이 점 차이기 때문에 점수승의 확률이 높다고 봐야죠.
네. 음, 확률상으로는 점수승에 가깝다 말씀 주셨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상대방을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자리 같습니다.
네.
궁도 못 들어오고 살을 눌러도 포장 때문에 못 들어오고.
채희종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하나, 둘.
지금 홍봉일 선수는 완승보다는 점수승 위주로 지금 가려고 하는 전략을 하는 것 같아요. 큰 무리수를 두지 않고 있어요.
그죠.
중앙 쪽에 병도 딱 배치시켜 놓고 더 이상 올라갈 의도가 없고 안 보이고요.
네.
그냥 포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점수승으로 끌고 가는 전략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둘의 전략이 다를 수밖에 없죠.
일단은 채희종 선수는 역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그런 입장이고, 홍봉일 선수는 지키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이제 홍봉일 선수가 유리한데 모르죠 뭐.
맞습니다. 네.
뒤쪽에 다른 또 어떤 유효타가 발생하면서 역전이 될지 모릅니다.
그쵸. 경기는 끝까지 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장기판의 판세는 한 다섯 수, 열 수 어떻게 진행되는 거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또 뒤집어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지금 졸이 한해징으로 침투한 졸이 궁성하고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저 졸이 빈약해 보이지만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둘,
네.
지금 한해징으로 침투한 졸이 궁성에 바짝 붙게 되면 과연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을지
여섯, 여덟, 아홉.
음.
그것도 한번 모르는 얘기고요.
네.
그렇죠. 한에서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초회징으로 붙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적극적으로 저렇게 병이 한 초회징으로 붙어줌으로 인해서 초를 교란시켜줘야지 초에서 한해징으로 침투하는 어떤 시간들을 지연시킬 수도 있고요.
네. 음.
그러한 이제 원활한 공격을 방해하는 거죠.
네.
좌사슬로 한포 배치 좋습니다. 졸 당기고요. 병이 올라가면서 졸병대 쏴붙일 수 있고요. 여기서는요. 네, 지금 위기에 빠진 채희종 선수의 모습입니다.
홍봉일 선수는 이 기세를 그대로 유지하면 되는 건데요. 과연 팀을 승리로 이끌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채희종 선수 막판 스퍼트 발휘해 주려고 지금 졸 올라갔는데
홍봉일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홍봉일 선수 지금 병 투입하면서 졸병 교환하려고 하는데요. 졸병도 합니다.
합니다.
네, 병으로 지금 졸까지 취할 거 예상하고요. 포가 앞으로 넘어가겠죠?
네.
앞으로 넘어가면은 더 이상 포를 제압할 수 있는 기물이 없는데 잘 넘어가야 됩니다. 또 포가 여기서.
네. 어디가 가장 좋을까요?
네, 바로 저 자리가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왜냐면 한 칸 더 앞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아, 한 칸 앞으로 가도 상관은 없긴 하네요.
네.
지금 당분간에는. 졸포대라도 되는 순간에는 역전입니다. 이거.
그렇죠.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한 수 한 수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신중하게, 더욱더 신중하게.
채희종 선수 뭐 해낼 수도 있다고 봐요.
넷, 다섯.
왜냐하면 중반전에서 그 우진 쪽에 병이 타고 올라가는 거, 그래서 날카로운 수였거든요.
네. 어.
네, 좋습니다. 지금 홍봉일 선수 아직까지는 리드하고 있지만 언제 뒤집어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또 역전이 나오면 참 재미있는 대국이 될 것 같긴 한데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팀 선수들, 지금 같은 팀 선수들은 지금 관전실에서 이 양대국자의 대국을 지금 관전하고 있는데요.
정말 손에 땀이 난다. 이런 경기가 바로 이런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운명을 결정짓는, 결정지어야 하는 양 선수 부담이 되는 가운데
그쵸? 대국도 육십 분을 꽉 채울 것 같은 이런 느낌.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제 시간이죠. 왜냐하면 차가 없는 장기에서 발이 느리기 때문에 대국 시간 안에 채희종 선수가 역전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문제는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이 시간 안에서 좋은 수가 나와야지 또 팀을 승리로 이끌 텐데.
그렇습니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졸 대단합니다. 지금 졸 압박.
하나, 둘, 셋, 넷,
한해 진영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졸이 이제 우사졸로 붙는 거를 견제하는 거죠.
네.
포가 귀환하나요?
넷,
방어적으로 이제 나가는 거고요.
여섯, 일곱.
맞습니다. 어쨌든 간 승리만 하면 되면 되니까.
그렇습니다. 자, 상을 만지는 제스처. 상의 행방은, 아, 지금 일단 마가 지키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포로 상을 취할 수는 없고요.
네.
지금 뜬 상이 좌진 쪽으로 침투해가지고 장군을 만들어낸다면 한의 궁성이 흔들려 보일 수도 있습니다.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네. 과연 흔드는 한 수가 될지 아니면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냥 이대로 그냥 넘어가는지.
지금 막판 스퍼트 올리는 거예요. 채희종 선수는 지금.
그죠?
일곱, 여덟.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공격을 다 쏟아붓는 게 채희종 선수에게는 맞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그래도 가나요? 그래도 가네요. 포 위협하고요.
네.
포 위협했습니다. 긴상 떠서 포 위협. 아차에서 상포대 되면 역전됩니다. 피해줘야 되고요. 우사줄의 한해포. 좌진의 초해상, 좌진의 초해상이 우사줄의 한해포를 걸고 있습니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채희종 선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졸이 지금 한해 진영으로 침투하면은 졸사대는 될 수 있으나 졸사대 이후에 뚜렷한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지금 네, 마가병을 잡으러 갑니다.
병이 피할 곳이 한 곳밖에 없나요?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보셨는데요. 지금 보면은 병이 안쪽으로는 들어올 수 없죠. 상이 지금 걸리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바깥으로 뺄 수밖에 없습니다. 또는 지금 상이 나와서 지키는 수도 있긴 있네요. 긴 상태에서 지키는 수는
음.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있습니다.
상이
상이 나와서 지키는
하나,
나올지?
거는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이 바, 어, 반부동 상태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상이 나온다는 거는 그렇죠. 피하는 게 깔끔하죠. 아, 바로 지금 졸 쓸어서 상 공략.
네. 바로 대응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사 점을 만회해야 되거든요. 삼 점 오 점.
네.
채희종 선수가 지고 있기 때문에 사 점을 만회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시간을 오래 사용한다면 뭐 가능성도 있어요.
음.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즉각 대응을 통해 가지고 빨리 이제 기물 점수를 좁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마음이 급해요, 채희종 선수
음.
둘, 셋,
지금.
그럼 홍봉일 선수는 그냥 쭉 시간을 오래오래 쓰는 게 더 유리한 전략일 수도 있겠네요.
넷, 다섯, 일곱.
그렇죠. 퇴각시키는 상황. 지금 채희종 선수 다음 수는 아, 역시 좋습니다. 일단 지금 뭐 마포대가 돼도 역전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초에서의 전략은요, 우진 쪽에 있는 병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우병, 우진에 있는 한해상은 나올 수 공간이 없어요. 지금 A와 B 모두 이 우사적인 조리, 어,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이 나올 공간이 없어요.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 병을 케어할 수 있는, 우진 쪽에 있는 한해병을 케어할 수 있는 조각들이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에서 중앙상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우진 쪽에 있는 병이 걸리게 되고요. 이 병을 계속 올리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우진 쪽에 있는 병 시간을 두고 이제 싸워서 시간 싸움이에요. 지금은 이제. 그렇죠. 병 잡으러 가죠. 저 우진 쪽에 있는 병을 먼저 잡아내고 그 이후에 마포대를 강, 강행한다면은 사 점 차이를 벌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채희종 선수가 이제 승리를 잡아낼 수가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문제는 대국 종료 시간이에요.
네. 그쵸. 시간이 문제죠.
시간 안에 과연 병도 잡고 포도, 마포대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게 지금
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과제거든요.
하나, 둘, 셋,
하지만 해내야 되는 게 또 팀을 위해서 지금 팀이 탈락이
그렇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걸려 있는데 너무나 아쉬울 것 같아요. 시간이 없는 게.
그렇죠. 병은 뒤로 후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 지금 포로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병을 압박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지금 마가 방향이 지금 좌진 쪽으로 갔어요. 우진 쪽에 있는 병을 먼저 잡아내고 마포대를 강행해야 되는데, 일단 대국 시간에 약간 지금 부담을 갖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지금 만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격 방향을 좀 좌진으로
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바꾼 것 같아요.
음, 좋은 수라고 할 수 있나요?
하나, 둘,
불가피하게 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step by step, 대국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간이 지금 어차피 좌진으로 가서 마포대를 한다고 해도 승부가 갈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해법대로 지금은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졸이 중앙으로 남기는 것도요, 지금 급한 마음을 졸사대 하면서 치고 들어가겠다는 건데 일단 뭐 피해주면은 그만이고, 결과적으로 우진 쪽에 있는 한해상의 어떤 공간 확보가 또 되는 것도 있거든요.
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일단은 step by step으로 우진 쪽에 있는 병 제압하고 마 하나 뛰어들어가서 마포대를 유도하는 형태로 가든지, 우진 쪽에 있는 한해상을 공격하는 형태로 가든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네.
이런 형태로 step by step으로 밀어붙이는 게 좋아. 조금은 늦더라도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좌진 쪽에 가서 만약에 한해 진영이 흐트러져서 수가 나가지고 상포대라도 된다면 그때는 뭐 좋은 거죠.
네. 근데 그럴 확률이 좀 희박하죠?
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과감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마가변으로 빠졌고요. 지금 좌진 쪽에서 수가 난다고 해도 최고해도 마포대 정도거든요.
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마포대를 지금 강행하는 것보다는 좌, 우진 쪽에 있는 한해병을 제압하고 나서 말을 지금 우진 쪽으로 투입을 시켜야 돼요.
하나, 둘,
네.
우진 쪽 아래 한해병을 잡는 데다가.
여섯.
아, 지금 포가 살짝 넘어가면서, 네, 지금 마가포 위협하는데요.
네.
지금 마포대로는 승부가 갈리지 않습니다.
네.
최대한 압박해가고 있는 채희종 선수. 아, 좀 아쉽긴 합니다. 우진 쪽에는 병 제압하고 마포대 대항하면 되는데 대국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지금 채희종 선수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러 좌진 쪽에 초회마를 침투시켰습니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마포대를 응해줄지 아니면 다시.
넷, 다섯, 여섯.
음.
지금 상황에서는 마포대를 받아둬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상장군이죠? 어차피 지금 포로 받아야 돼요. 지금은 이제 포로 만약에 안 막으면 상포대가 되거든요. 상포대 되면 점수 역전됩니다.
음.
포로 막을 수밖에 없어요. 막판 스파트 공격.
다시 돌아가겠네요.
그렇습니다.
홍봉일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한해는, 한에서는 최대한 지금 방어 태세를 갖추었는데 지금 밀리고 있어요.
넷, 다섯,
기물 자체가 지금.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점수로는 앞서 있지만 기물 지금
두 번째 초읽기
그렇습니다.
상황으로는.
지났습니다.
홍봉일 선수, 아, 채희종 선수 지금 졸 붙였습니다.
계속 몰아붙이고 있죠.
그렇습니다. 졸 붙였어요. 포로다가 졸은 못 취하죠. 상장군이 있기 때문에 졸은 못 취합니다. 졸로다가 사를 치고 들어가면 사로 받으면 뒷수가 나오지는 않는데요.
홍봉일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셋,
한에서 궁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궁 돌리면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궁이 돌아가는 수도 있긴 있고요. 졸로 취하면 포로 취하겠다는 뜻이고, 졸로 취하면 사로 취하면 포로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포로 사를 취하면 사로 포를 취하고.
네.
아, 근데요, 양사를 취할 수는 없어요. 사로다가 포를 취하면 졸로 사를 못 취해요. 장군 때문에.
네.
아, 그렇게 되면은 막판 공격했는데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졸로다 사를 못 취합니다. 포장 때문에. 졸로 사를 취했으면 취하고 바로 포를 취하는 수가 성립이 되는데요.
네네.
졸로 사를 못 취해요. 포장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졸까지 지금 죽게 되는 상황인데, 아, 저렇게 되면 역전이 희박하죠.
그쵸.
네, 이렇게 대국이 마무리되면서 한해 홍봉일 선수가 백칠십 수 만에 완승을 하네요. 승점 칠 점을 가져갑니다.
총 승점 십사 점입니다.
패자조 이 라운드 이 경기는 더 에스와이지 연구원이 극적 역전승을 거두며 막을 내렸습니다. 오늘 중반전에 채희종 선수에게 기회가 왔는데 그 포인트를 잡았으면 오히려 채희종 선수가 확실하게 이기지 않았나, 그렇게 이제 볼 수도 있고요. 오늘의 주요 포인트 검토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목에서 채희종 선수가 기회가 왔었는데 놓쳤던 것 같습니다. 실전에서는 사를 넣었는데 사를 넣지 말고 이 조를 쓰는 수가 이제 좋고요.
네.
조를 써서 차대를 붙이게 되면은 이제 차대를 하게 될 텐데요. 차대 이후에 이 진출한 마가 한의 병을 위협하게 됩니다. 한에서는 이제 병으로 병을 취할 수도 있고 피할 수도 있는데, 피하게 되면은 포가 이 자리를 가서 A와 B를 거는 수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한에서는 병을 이제 피하는 수는 선택할 수 없고 불가결하게, 필수 불가결하게 조를 취하게 됩니다.
네.
조리병을 취하게 되면은 포가 또 상을 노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에서 마가 피하면서 상을 지키는 형태로 가게 된다면은 상이 긴 상으로 떠서 면포를 잡으러 가게 되면 한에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고요. 한에서는 이 상을 보호하기 위해서 포가 넘어와서 장군을 쳐야 되고요. 사를 넣었을 때 상이 빠지면서 상을 이제 피할 수는 있습니다. 상이 피하면서 우사줄에 초의졸이 걸렸죠. 마가 가볍게 지켜지면서 이제 조를 잡아줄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예상되는 수는 포로다 이 말을 취하면서 마가 포를 취할 때 이 이렇게 취하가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에서는 한에서 둘 차례인데 이수를 대비하기 위해서 포가 이제 이렇게 피하는 수가 예상이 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에서는 강력하게 포로다 말을 취하고요. 마가 포를 취했을 때 상이 긴 상이 떠가지고 이 면포를 노리게 되면 한에서 굉장히 막기가 까다롭죠.
음.
만약에 점수 우위를 지키기 위해서 한에서 마로다 상을 취하게 된다면 졸로다 말을 취하면요. 일조면 덤점수를 한에서 이어갈 수는 있으나 양차대가 교환된 상태에서 그 초에서 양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물적으로 초에서 유리하고 이부 대국은 초에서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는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다라고 좀 분석이 될 수 있습니다.